보이스피싱 범죄의 가장 큰 특징은 총책으로 불리는 핵심 세력은 쉽게 잡히지 않고 주로 알바나 취업을 한 줄 알고 지시에 맞게 일을 했다가 보이스피싱 수거책으로 엮인 분들이 대부분 체포된다는 점이죠. 그런데 보이스피싱 수거책으로 엮여서 유죄를 인정받게 되는 경우 가장 큰 문제점은 처벌도 처벌이지만 별다른 범죄 수익도 얻지 않은 상태에서 피해자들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뒤집어 쓰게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를 찾아주시고 바로 며칠 전 검찰에서 최종적으로 혐의 없음 처분을 받으신 한 의뢰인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2024년 봄, 2017년부터 여행 가이드 준비를 하던 현우 씨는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여행기를 작성하고 여행지를 추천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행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돈도 열심히 모았었고요. 그러던 와중 2020년 봄부터 몰아닥친 코로나의 여파로 모든 계획이 무산됐고 아르바이트 등으로 1년, 2년을 버텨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현우 씨는 언제든지 여행 가이드의 꿈을 이루기 위해 주로 단기 알바를 찾으며 자본을 모아왔고 2024년 봄에 문제의 이 사건 일자리를 알게 됐습니다.